마법의 주문을 듣고 기호도를 정리하는 아키사. 이번 시간은 덧셈에 이어서 뺄셈을 진행합니다. 유리수의 뺄셈은 우리가 또 새롭게 만나보는 내용이잖아요. 수학은 계속 계속 연결이 돼서 우리가 새로 배우는 모르는 내용도 전부 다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과 연관을 시켜서 나는 이렇게 아는 걸로 바꿔서 풀 거야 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돼요. 다시 말해 유리수의 뺄셈은요, 유리수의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을 할 겁니다. 우선은 유리수의 덧셈 하나만 예를 들어볼까요? 자, 플러스 삼이 있어요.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더해준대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어, 두 수 중에 절대값이 큰 것의 부호를 먼저 써주고 그럼 플러스. 절대값에 차를 붙여주면 되겠구나. 삼 마이너스 이는 일. 그럼 결과는 플러스 일이네. 자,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다면 수직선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플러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를 더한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이. 자, 왼쪽으로 이만큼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때 마이너스 이를 더한다라는 이 더하는 개념 플러스는 야, 너 그렇게 해도 좋아? 오케이 라고 하는 것으로 기억을 해주세요. 즉, 더하는 수 있죠? 플러스 다음에 나오는 그 더하는 수. 더하는 수의 부호를 인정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이를 더할 때는 너 수직선에서 왼쪽으로 이만큼 가도 돼. 이 얘기예요. 자, 그러면 만약 플러스, 플러스 이가 있어. 자, 플러스 삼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플러스 이를 더해준다는 얘기는 플러스가 뭐야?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하잖아. 있잖아. 너 오른쪽으로 이만큼 가도 좋아라는 뜻이야. 더해준다라는 건 좋아, 오케이라는 뜻이야. 그렇다면 반대로 뺄셈은 뭐냐면 너 그렇게 하지 마. 빼는 수의 부호를 인정하지 않는데요. 자, 그럼 예를 들어볼까요? 플러스 삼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만약 플러스 이를 뺀다라는 건 어떤 얘기일까요? 뺀다. 마이너스. 얘는 빼는 수의 부호를 인정해주지 않아요. 너 그렇게 움직이지 마 라고 합니다. 플러스 삼이 있는데 플러스 이를 빼는 건 플러스 이가 뭐야? 오른쪽으로 이만큼 가는 거잖아. 너 오른쪽으로 이만큼 가지 마. 마이너스가 이야기죠. 가지 말래요. 어떻게? 이 플러스, 어, 마이너스는요, 대빵 욕심쟁이에요. 그래서 너 오른쪽으로 가지 마. 대신 반대쪽으로 가도 돼. 반대쪽으로 가! 라고 해요. 그러니까 플러스 삼 여기에서 어, 왼쪽으로 이만큼 가는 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도 좋아. 플러스. 그럼 플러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로 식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야기로 풀어보면 플러스 삼이 있었는데 여기다가 플러스 이를 빼준다라는 게 플러스 삼이 있었어요. 이 자리에서 이만큼 오른쪽으로 가지 마. 그럼 반대쪽으로. 알았어. 그럼 왼쪽으로 갈게. 플러스 삼에서 왼쪽으로 이만큼 가도 좋아. 덧셈으로 바꿔주란 얘기예요. 즉, 빼는 수의 부호를 바꿔서 덧셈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어떤 수에서 양수를 뺄 때는 그럼 어떻게 된다? 이렇게 빼는 수의 부호가 음수가 되고 덧셈으로 계산을 해준다라는 거죠. 알겠니? 이번에는 또 다른 예를 들게요. 얘도 뭐 방법은 같습니다. 플러스 삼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어, 빼주는 거야. 플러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준대요. 그러면 얼핏 어 플러스 삼에서 이를 빼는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그게 아니야. 잘 들어봐. 플러스 삼이 있었어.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이를 뺀다라는 얘기는 우선 어, 빼는 수 마이너스 이를 생각해보면 얘는 왼쪽으로 이만큼 가겠다는 얘기야. 그치? 얘는 왼쪽으로 이만큼 가려고 하는데 앞에서 빼는 애가, 뺄셈이 야, 너 그렇게 하지 마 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삼에서 왼쪽으로 이만큼 가는 걸 하지 마. 다시 오른쪽으로 이만큼은 가도 좋아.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가란 얘기예요. 그럼 이걸 식으로 나타냈을 때 플러스 삼 플러스 플러스 이가 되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플러스 삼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주는 건 왼쪽으로 이만큼 가지 마. 오른쪽으로 이만큼 가. 그래서 플러스 이를 더해주는 형태로 바뀌어요. 그럼 이게 뭐야? 빼는 수의 부호는 플러스로 바뀌었죠. 그리고 덧셈으로 바뀌었습니다. 어떤 수에서 음수를 빼는 건 결국은 뭐다? 양수를 더해주는 거랑 똑같아요. 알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뺄셈, 빼는 수의 부호를 바꿔서 덧셈으로 계산합니다. 그럼 우리는 덧셈으로 계산하는 거는 다 할 수 있잖아. 부호가 같아도 부호가 달라도 잘 할 수 있죠. 그래서 뺄셈 자체에서는요, 친구들이 어, 이런 교환법칙, 결합법칙 성립이 안 돼요. 야, 오에서 이를 빼는 거랑 이에서 오를 빼는 건 당연히 다르잖아. 그러니까 교환법칙 안 됩니다. 결합법칙도 뭐 세수 이상에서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전부 다 덧셈으로 바꿔버리면 오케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요렇게 해서 뺄셈을 음, 살펴볼 수 있었어요. 뺄셈 정말로 재밌어요. 뺄셈은 뭐야? 포인트? 아, 마이너스는 no. 너 그렇게 하지 마. 그래서 빼는 수의 부호를 바꿔서 덧셈으로 계산한다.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완전 중요한 거. 부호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빼기 플러스. 부호가 다르지, 그지? 빼기 플러스래요. 그럼 어떻게 돼? 얘는 플러스 더하기 마이너스가 돼요. 더하기 음수가 돼요. 알겠지? 그 다음에 빼기 마이너스. 무슨 얘기야? 빼기 음수, 음수를 뺀대요. 그러면 얘는 더하기 양수로 바뀌어요. 알겠지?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빼기 플러스. 그러니까 빼기 양수를 해준다라는 건 플러스 더하기 음수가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빼기 음수를 해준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딱 붙겠네요. 그죠? 그러면 얘는 양수를 더해주는 걸로 어, 플러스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이게 빼기하고 음수가 있는 걸 나란히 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이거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또 요런 것도 있죠. 만약 부호가 달라. 어, 양수를 빼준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지? 빼기 마이너스니까 양수를 빼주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어떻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바뀐다. 알겠지? 자, 부호가 같아버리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음수가 되면 얘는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구나. 기억을 해두세요. 그럼 덧셈하고 뺄셈이 막 섞여 있는 거 어떻게 할까? 우리? 이번에는 혼합계산 같이 가볼게요. 덧셈하고 뺄셈의 혼합계산을 먼저 생각을 해보자. 근데 막 이랬다 저랬다 너무 힘들어. 그래서 우리는 다 한 가지로 통일해버려요. 어떻게 간단하게? 덧셈으로요. 왜? 뺄셈은 덧셈으로 계산할 수 있으니까. 자, 일 단계 뺄셈은 모두 덧셈으로 고쳐주세요. 이 단계 덧셈의 계산 법칙 두 가지 있죠? 교환 법칙, 결합 법칙. 이걸 충분히 활용해서 쉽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만약 내가 자, 나 식 얘기할 거야. 근데 수 세 개 나올 거야. 잘 기억해봐요. 플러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 이러면 헷갈릴 거야. 그래서 플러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칠 이렇게 얘기할게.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가 나와요. 일 단계 뭐 한다? 우리는 빼기 바꿔준다. 더하기로. 그래서 뒤에 있는 마이너스 칠을 빼주는 걸 바꿔요. 야, 너 마이너스 칠. 야, 나 너 싫어. 너 부호 바꿔, 바꿔, 바꿔. 플러스 칠로. 그래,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은, 즉 빼기 마이너스 칠은 플러스 플러스 칠 더하기 플러스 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을 바꿔보면 플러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플러스 칠 이렇게 바, 바뀌어요. 헉, 다 덧셈이야. 다 덧셈이야. 그럼 어떻게 할까요?
나는 여기서 계산하기 편하게 이왕이면 같은 부호인 아이들을 계산하는 게 좋아. 음. 양수는 양수끼리 더해주면은 어, 같은 부호니까. 양수랑 음수랑 하는 것보다는, 그죠? 또 음수랑 음수 자기들끼리 부호 같은 애들끼리 하면 또 좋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플러스 삼 양수야. 마이너스 이는 음수야. 플러스 칠 양수로 바뀌었어요. 그쵸? 덧셈으로 다 바꿨으니까. 그럼 양수 양수를 먼저 계산하고 싶어. 즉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칠 두 수의 자리를 바꿔요. 덧셈의 교환 법칙 들어갑니다. 됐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수가 순서가 플러스 삼 더하기 플러스 칠 더하기 마이너스 이가 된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자리를 바꿔놓으니까 결합할 수 있어요. 뭐끼리, 양수끼리 덧셈 먼저 계산을 해주자. 결합 법칙 들어갑니다. 그래서 플러스 삼 더하기 플러스 칠, 이건 플러스 십 되고요. 나머지 하나 마이너스 이 더해줘야지. 그러면 이때는 부호가 다른 덧셈 들어갑니다. 플러스 팔. 할 수 있겠니? 음. 내용이 어렵지 않아요. 자, 혼합됐, 혼합됐다라고 하면 어떻게? 덧셈으로 고친다? 덧셈의 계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쉽게 해주면 된다. 같은 부호끼리 먼저 계산할 수 있게끔 자리를 바꿔주고, 그 다음에 우리는 또 결합. 내 맘대로 결합한다. 계산하기 쉽게. 알겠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부호가 생략된 수의 덧셈 뺄셈. 이렇게 나와요. 삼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오. 그러니까 삼 빼기 십 더하기 오야. 어, 쉽게 말하면 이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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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무슨 얘기야? <laughs> 사실은 부호가 생략돼 있다라는 거, 부호가 생략될 수 있다라는 자체가 뭐니? 이게 바로, 그래, 이거는 얘가 양수니까 그런 거야. 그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십 플러스 오는 플러스 삼. 음, 아, 삼 빼기 십 더하기 오는 삼이 플러스 삼이란 얘기야. 생략됐던 양의 부호를 다시 부활시켜주세요. 살아나, 살아나, 살아나도 괜찮아, 살려요. 그 다음에 뺄셈을 덧셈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 덧셈의 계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합니다. 결국은 부호가 생략돼 있으면 그냥 플러스를 붙여서 다시 아까 했던 혼합계산 순서대로 해주시면 돼요. 응? 그럼 삼 빼기 십 더하기 오는 플러스 삼 만들어주고, 십도 플러스 십 만들어주고, 오도 플러스 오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플러스 삼 빼기 플러스 십 더하기 플러스 오가 돼요. 오케이. 어, 근데 이 중에 뺄셈 있네? 뭐가? 플러스 십을 빼준다 그랬으니까 이걸 부호 바꿔서 덧셈으로 바꿔버려. 마이너스 십을 더해주는 걸로요. 그럼 전부 다 덧셈이 돼요.
플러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십 더하기 플러스 오. 됐지? 자, 그 다음부터는 양수가 양쪽 끝에 있으니까 감 잡히죠? 교환법칙 이용해서 양수끼리 몰아서 양수만 또 먼저 더해주고 그 다음 나머지 계산해줍니다. 그럼 플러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십 더하기 플러스 오니까 플러스 오가 두 번째로 올 수 있게끔 자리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십하고 플러스 오하고 자리 바꿔요. 교환법칙. 그래서 플러스 삼 더하기 플러스 오. 이거 먼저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럼 플러스 팔 더하기 마이너스 십이야. 음. 그래서 마이너스 이라는 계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할 수 있겠죠. 쌤이 친구들한테 어, 마이너스 플러스 십 막 이런 식으로 하면 헷갈릴 것 같아서 내가 뺄셈은 빼기라고 얘기해줬고요. 덧셈은 더하기라고 해줬어요. 친절하게. 그치? 여기까지 이해를 잘 하셔야 되고 포인트는 뭐냐면 뺄셈은 결국 뭐다? 빼는 수의 부호를 바꿔서 덧셈으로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잘 나오는 문제 유형 볼게요. 잘 나오는 문제 유형은 이게 유리수의 뺄셈인 만큼 그냥 뺄셈 계산 나와요. 어, 뺄셈 계산. 그 다음에 혼합 계산은 혼합 계산이 <laughs> 나와요. 어려운 게 나오진 않아요. 근데 어떤 수 구하기라고 하면서 식 안에 네모 들어가는 경우 있죠. 뺄셈은 친구들 혹시 지금까지 막 헷갈려하는 친구들 있을까 봐 좀 걱정이 돼. 이렇게 보자. 오에서 삼을 빼면 이다잉? 그지? 그러면 자, 오에서 빼기, 오 빼기 네모는 이다. 네모에 뭐 들어가요? 삼 들어가죠. 빼는 수를 구할 때는 빼어지는 수에서 뺄셈의 결과를 빼주면 돼요. 뺄셈으로. 근데 어떤 친구들이 선생님 있잖아요. 식 안에 있잖아요. 네모 들어가면 덧셈이죠. 덧셈과 뺄셈의 관계에서 <laughs> 자, 덧셈식이 뺄셈식 두 개로 바뀌어요. 뭐 이런 관계를 물론 잘 알고 있겠지만 어떤 수 네모가 들어가 있는 식이 뺄셈식으로 주어진다라고 하면 빼는 수를 구해줄 때는 뺄셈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근데 빼어지는 수를 구해주고 싶어. 그게 네모야. 만약 네모 빼기 마이너스 사 이게 삼이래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요? 음. 빼어지는 수는 덧셈이에요. 마이너스 사하고 삼이랑 더해주는 거야. 알겠지? 초등과정 때 했던 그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부호가 있는 수끼리 계산을 이제 해주는 것뿐입니다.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음, 이 내용도 자주 등장할 수 있는 그 네모 구해주는 거 자주 구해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절대값이랑 연결을 시켜서 문제가 등장할 수도 있어요.
뭐 A의 절대값이 삼분의 이고 B의 절대값이 구분의 오일 때. 야, 그러면 절대값이 어떠한 특정한 값으로 양수로 정해질 때는 그 수가 두 개가 되잖아요. 그쵸? A의 절대값이 삼분의 이래요. 그럼 A는 뭐니? 마이너스 삼분의 이도 되고 플러스 삼분의 이도 돼요. 그쵸? B의 절대값이 구분의 오래요. 그럼 B는 마이너스 구분의 오도 되고 플러스 구분의 오도 돼요. 알겠니? 이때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또는 최대값을 구하세요. 이런 식의 문제들. 알겠어요? 음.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 주어진 수 자체를 덧셈해주고 뺄셈해주는 이런 문제 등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덧셈 뺄셈의 활용은 생활 속에, 실생활 속에 있는 문제들 거의 문장제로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천천히 잘 읽어서 어, 식으로 세워주는 거, 요런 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사실은요, 음, 유리수의 덧셈 뺄셈이라고 하지만 이게 우리 초등 과정에서 했던 계산이랑 뭐 되게 비슷해요. 어, 안 어려워. 지선, 뭐 이런 내가 진짜 문제를 그냥 하나 읽어줄게. 듣기만 해봐요. 지선, 민재, 은교는 귤을 각각 열두 개, 일곱 개, 다섯 개 가지고 있다. 귤을 지선이는 민재에게, 민재는 은교에게 각각 두 개씩 주었고, 은교는 지선이에게 세 개 주었다면 지선이는 은교보다 귤을 몇 개 더 많이 가지고 있는지 구하세요. 선생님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그냥 자연수 뭐 덧셈 뺄셈이잖아요. 그래. 혼합계산이잖아. 근데 혼합계산에서 생략된 부호는 사실 플러스가 있어요. 중등 과정에서 이제 요런 과정으로 살짝 덧붙인 것뿐입니다. 초등 과정이랑 똑같은데도. 알겠지? 왜? 우리는 음수라는 마이너스 부호를 가진 수도 배웠기 때문에. 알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잘 나오는 유형도 잘 잡아줬습니다. 키워드로 정리를 해볼까요? 자, 쌤이 플러스는 오케이, 마이너스는 no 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뺄셈을 계산할 때 어떻게? 빼는 수의 부호를 바꿔서 더해주자라고 했습니다. 키워드. 빼는 수 부호 바꿔 더해. 알겠지? 빼는 수 부호 바꿔 더해. 요걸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곱셈 같이 만나볼 거예요. 곱셈 대빵 쉬워. 긴장하지 말고 다음 시간에 그냥 마음 편하게 오세요. 알겠지? 쉽게 설명해 줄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순간복습 잊지 마시고요. 안녕!